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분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첫 시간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또 주의 전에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 우리의 가운데 말씀해 주시옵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앞에 범사에 감사합니다라는 제목으로 감사 헌금으로 나온 손길 있습니다. 이 손길 가운데 더욱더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찬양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다 같이 읽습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무화과 나무의 교훈, 무화과 나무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였던 버틀란트 러셀이라는 분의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 마가복음 십일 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무화과 나무를 예수께서 저주하신 이 사건을 예로 들면서 이 사건을 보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꼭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분만은 아닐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 신앙이 반드시 믿을 수 있는 그런 최선의 신앙이라고 말하기 어렵다. 마가복음 십일 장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가 성경을 이해하는 일에 대해서 실패한 것을 드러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 이해에서 성경을 이해하는 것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것에 실패했냐? 첫째는 그가 팔레스타인의 자연으로서 무화과 나무의 생태를 이해하는 것에 대해서 무지했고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예수께서 왜 이런 일을 행하셨고 예수께서 왜 이런 기적을 행하셨는가, 이것을 이해하는 것에 대해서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오늘 이 본문의 이 앞쪽에 무화과 나무의 이야기를 통해서 가지는 의문은, 무화과 나무가 있고 예수님이 시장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시장했고, 그래서 나무에, 나무를 향해서 접근해 가보셨더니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예수께서 나무 보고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저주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니, 무화과 나무의 때도 아닌데 가서 열매를 기대했다가 열매가 없다고 그래서 이 다시, 다시는 이 나무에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도록 저주했냐, 왜 저주했냐, 이게 말이 되냐, 뭐 이런 의문을 가지, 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본격적인 무화과 나무의 추수기는 유월이나 칠월입니다. 하지만 무화과 나무는 어떤 열매냐? 그 전에도 열매를 내고 그 후에도 열매를 내는 것이 바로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일 년에 세 차례씩 따먹을 수 있는 것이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내기 전에 어떻게 되냐면 잎사귀를 냅니다. 먼저 열매를 내기 전에 잎사귀를 내는데 이 잎사귀가 나오면 그 다음에 열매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잎사귀가 있, 있는데 열매가 없으면 오히려 그것이 비정상적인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이 무화과 나무에 잎사귀가 있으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열매가 있는 것이 상식적인 기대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서 보니 어땠습니까? 열매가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거는 지금 무화과 나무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에 잎사귀가 있으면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열매가 없었다. 그래서 비정상적인 나무, 이것은 어쩌면 창조주의 기대처럼 그렇게 열매를 맺어주지 못하는 비정상적인 나무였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저주하신 것입니다. 하등에 비상식적이라고 할 이유가 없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기적의 의미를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오늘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도대체 예수께서 이 나무를 저주하셨는가? 예수께서 왜 어떤 뜻을 가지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 나무를 저주하셨는가? 우리는 그 의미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하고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내용이 없고 형식뿐인 종교에 대한 심판, 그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화과 나무는 성경에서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상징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도 이스라엘 민족을 상징하는 상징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무화과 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지금 무화과 나무의 상태는 어땠습니까? 잎사귀가 있었습니다. 잎사귀가 있었지만 열매가 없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었던 나무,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종교를 상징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을 한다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합니다. 예배 와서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그리고 찬양도 열심히 입을 벌려서 찬양을 합니다. 또 설교 시간에 설교도 앉아서 진지하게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금 시간에 헌금도 합니다. 누가 봐도 종교의 어떤 형식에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무엇입니까? 여기까지는 뭐냐면 잎사귀가 무성한 것입니다. 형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론 예배를 잘 드리는 것 중요합니다. 형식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이 형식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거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형식 이후에 있는 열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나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가 그 전의 형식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된 예배를 드렸는가 하는 것은 내가 이 시간 예배 시간에 얼마나 잘 앉아 있었느냐, 이것만을 보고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냐, 예배를 잘 드리고 있냐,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예배가 끝나고 나가서, 밖에 나가서 우리의 삶을 봐야, 밖에 나가서 우리의 열매를 봐야 참된 예배를 잘 드렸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했다면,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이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밖으로 나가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입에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예배 가운데 받았다면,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하고 이 자리를 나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변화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렸다면 잎사귀만 이곳에서 무성한 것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열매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가 진짜 예배 은혜를 받았는지는 이 자리에서 밖으로 나가는 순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배 끝나고 집에 가면서 난폭 운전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나가는 순간 우리의 예배가 삶으로 드러나야 됩니다. 예배를 끝나고 집에 도착한 순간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나의 이 은혜 받은 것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또 씻고 준비하고 출근해서 직장에 도착한 순간 그 열매가, 이 예배의 열매가 삶 가운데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무엇입니까? 잎사귀만 무성한 신앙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잎사귀 뿐인 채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 무화과 나무의 모습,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 종교의 모습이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비슷한 상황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새벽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물론 너무 훌륭하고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곳에서 예배를 드렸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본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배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예배마다 하나님을 만났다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삶 가운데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의 신앙이 잎사귀만 무성한 신앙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의 삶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열매 맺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잎사귀만 무성한 신앙이 아니라 예배가 끝나고 우리 예배 밖으로 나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신앙의 열매가 나타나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중고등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담임 목사님 위해서, 사모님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하시도록 사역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직분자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각자 오늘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한번 하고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받은 은혜를 삶의 자리에 나아가서 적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잎사귀만 무성한 신앙이 아니라 열매 맺는 신앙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마치고 이 밖으로 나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신앙의 열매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열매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서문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하나님 중고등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 수련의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 되며 신앙의 안으로 들어오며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 부흥하는 우리 서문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가 부흥하는 우리 서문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사님, 사모님 영육 간에 강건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역 가운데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게 승리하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줄 믿사오니 주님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 함께 일꾼들 가운데, 직분자들 가운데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님 거룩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쓰임받는 나라, 선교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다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